야구라가 잘 되려면 이슈가 많아야 되나? 이슈가 많아도 문제고 이슈가 없어도 문제고.
이슈가 좀 많아야 되지 않나?
이슈가 많으면 안 되지. 아니 올해 그렇게 이슈가 많았는데 이슈가 많으면 안 되지. 그래서 다행 아닌가? 피스주의자예요. 피스주의자.
아, 피스. 아, 농캐 했잖아요.
피스. 너 이번 주 뭐 했어?
제가 지난주에는 시방캐가 됐었고 이번 주는 농방캐. 이게 확실히 헷갈리더만. 이게 석점을 쓰리 포인트 이렇게 외치거든요.
어.
근데 이게 갑자기 이제 야구하다가 농구를 들어가니까 쓰리런 포인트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거짓말, 거짓말하고 앉아있네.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
야, 씨, 엠에스지 너무 친다, 진짜.
아니, 내가 했다니까.
아우, 미쳤네. 농구팬도 완전히, 어?
아니, 맞아. 최진성님이 올리신 댓글에 Over the rim! <laughs>
<laughs> 너, 그랬다가 진짜 큰일 난다, 너, 진짜.
Over the rim! It's gone! 제가
아, 이수건 말고 뭐 다른 거 없어요, 이제? 질리는데.
아니, 그나저나 우리 장순아는 또 은퇴선수협회에서 또 사무총장 맡고 계잖아요.
아니, 표, 예.
아, 엠오유 맺으셨더라.
예.
와, 어휴.
<laughs> 이주희 치어리더하고 제가 김하나 치어리더하고 같이 엠오유를 맺고, 예, 점심을 먹었죠.
네네.
박종명 대표와 함께.
어, 왜 저 안 불렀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부러우니까. 네.
너를 점심 사줄 그 돈이 없어.
<laughs> 뭐 드셨습니까?
어. 중국집 가가지고 코스 요리 먹었어요. 여섯 개짜리인가?
와,
음, 얼마 안 돼요. 그건 괜찮아요.
저 왜 안 부르셨어요? 얼마 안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불러야 될 이유를 네가 설명하라고 내가 설명하게 하지 말고.
<laughs> 다음번에 꼭 불러주십시오. 야구로 라텐스타 주구라.
나 죽어라. <laughs> 갑자기 하면 이게 생각이 안 나.
십일월 둘째 주 주간 야구라 주구라. 먼저 라이온즈 파크에서 처음으로 가을 야구가 펼쳐졌는데, 아, 이 라이온즈가 힘을 못 썼어. 고?
힘은 어느 정도 썼죠?
썼어요?
썼는데 기세 좋게 출발을 했죠.
네.
삼성이 두 점을 내면서 구제역 뭐 피렐라 안타 치면서 이루타 치면서 점수를 냈는데 바로 두산이 또 점수를 내고 소강 상태가 쭉 이어지다가 몽고메리가 딱 올라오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삼 대에서 사 대가 돼버렸죠.
네. 네. 아하. 바로 이제 뷰캐넌 다음에 몽고메리. 아, 그러니까 이 두 번째 투수가 어쨌든 간에 이 플레이오프에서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삼성이 재미를 못 봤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실패예요, 실패.
실패.
그러니까 원태인이 올라오는 시기가 조금 늦었어요. 예, 최지강이가 올라와서 두 점을 내주고 오 대 영에서 올라왔거든.
아하. 네네.
그러니까 왜 그게 사실 힘들다고 하냐면, 그러니까 삼 대 영에서 올라오는 것과 오 대 영에서 올라오는 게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투수들이.
네.
그리고 이제 이 차전 카드를 사실 뭐 올 시즌에 백정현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줬지만 원태인 카드를 불펜으로 돌리는 게 이게 좀 내가 봤을 때 좀 약하거든.
어.
예, 좀 원태인은 이제 빠른 공을 갖고 있잖아요.
네.
사실 뭐 육, 칠 정도 나오니까. 그다음에 날씨 추울 때는 확실히 빠른 공 갖고 있는 투수 유리하, 유리하거든. 왜냐면 이제 타자들이 이제 막히고 이제 배트 끝쪽에 맞으면 손 끝이 엄청 아파요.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제 빠른 공 투수들이 조금 유리해.
어, 추울 때는, 어.
어, 확실히. 그런데 이제 백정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포심의 평균 구속이 한 백삼십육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타자들에게 이제 위협적으로 바, 갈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냥 받아놓고 때리잖아요, 보니까.
음. 그러니까 보고 치는 느낌.
예. 박살 났죠, 사실. 이 백정현 카드를.
아, 맞아요.
그런데 두 번째 카드로 이제 최지강이를 썼는데 페르난데스한테 이 타점 맞았나? 거기서 이제 오 대 영이 되면서 원태인 카드를 늦게 쓴 게 결국에는 패착이 돼버렸죠.
아하. 음. 아니, 이렇게 됨으로써 결국은, 어, 이 승을 거두면서 바로 두산 베어스가 한국 시리즈 진출을 했고 칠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 그리고 와일드카드 결정전을 거치고 온 이제 유일하게 한국 시리즈 진출팀이 됐는데,
그렇죠. 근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준 플레이오프는 원래 삼 승 이 선승제였잖아요. 근데 플레이오프는 오 판 삼 승에서 지금 삼 판 이 승 바뀐 거잖아요.
네. 음. 줄어들었죠.
그러면 확실히 이 위 팀한테 불리한 조건이거든?
어.
이게 플레이오프 직행한 팀한테 어드밴티지가 너무 없어.
그러네.
그러면 어느 정도 어드밴티지를 줘야 되냐? 뭐 세 경기 내내 뭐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홈 경기를 세 경기 모두 다 치를 수 있는.
한다거나. 맞아요. 그러니까 대구에서 펼쳐지고 바로 다음날 수요일에 바로 잠실로 갔잖아요.
예. 잠실 갔죠. 이게 너무 이 포스트 시즌 제도를 급조하는 바람에 그 일주일 먼저 중단이 되고 나서 포스트 시즌을 줄이는, 어떻게 보면 케이비오가 악수를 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저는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이게 삼성 라이온즈가 사실 경기력이 좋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위 팀이 가져가야 될 어드밴티지가 없었다.
음.
예, 근데 이거는 뭐 두산 베어스 팬분들 입장에서 뭐 핑계 대지 마라 이럴 수는 있는데 포스트 시즌 제도 자체가 위에 있는 팀들이 확실히 유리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두산 베어스를 위한 그 플레이오프를 조심해야죠.
예. 조심해야 돼요, 그런 말. 예. 근데 두산 베어스 선수들한테 뭐라 할 건 아니죠. 예.
음.
김태형 감독한테 뭐라 할 건 아니에요.
예. 근데 진짜 삼성은 가을 야구를 육 년 기다렸는데 라파크에서는 한 경기 했고 네.
경기력이 진짜 좋긴 좋더라. 끝났죠.
이 포스트 시즌 결국 딱 두 경기하고 끝났어요. 사자 보셨죠?
예.
사자.
예.
그 사자 육 년 만에 다시 나왔다는 거 아시죠? 우리, 우리에서 이제 나온 거지.
알아요. 근데 그 옛, 아, 그거 색깔 좀 칠하지 좀.
어. <laughs> 한국 시리즈 칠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 와.
와일드카드 진출팀으로는 또 처음으로.
네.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이 이천십오 년부터 팀을 맡아서 지금까지 매해 감독한 이후에 매년 매년 한국 시리즈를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야, 대단하다.
예.
십일월 십사일 일요일에 드디어 고척 스카이돔에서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이 경기에서
막 끝나고 알럽 베이스볼 하고 제가 여기 왔어요.
아, 맞아요.
네.
결국, 결국 경기는 사 대 이로 케이티 위즈가 승리를 얻었는데 곽빈과 쿠에바스가 선발 투수였었고요. 곽빈이 어, 뭐 일단 초반에 잘 던졌고, 음.
잘 던졌어요. 오 이닝 일 실점이니까.
그리고 쿠에바스가 진짜 잘 던졌더라고요.
예.
와, 그리고 결승타는 배정대 선수가 홈런으로 결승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네. 아니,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
근데, 야, 이게 이강철 감독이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쉬는 날이 이틀 있으니까 네 명만 필요하거든.
음.
그러면 누굴 뺄까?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빼야 되니까.
빼야 되지.
예. 근데 결국에는 묘수를 들고 나온 거지.
음.
고영표를, 예, 제구가 좋고 가장 좋은 공을 던지는 고영표를 정말 홍건희하고 이영하처럼 쓰겠다라고 이제 뺐잖아요.
불펜으로 돌린다고. 맞아요. 아. 네.
근데 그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강철 감독도 이번 그 와일드카드전부터 김태형 감독이 어떤 그 선수 운영하는 거, 그 마운드 운영하는 걸 봤을 거 아니야.
계속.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었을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고영표 카드를 사실 불펜으로 이게 쓰, 돌려서 쓴다는 게 이게 굉장히 과감한 결단이에요.
어. 음.
어떻게 보면 고영표는 쿠에바스와 함께 거의 원투펀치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 선수를 빼가지고 홍건희 이영하처럼 쓴다? 두 번째 이제 고민. 과연 일 선발을 누구로 갈 것이냐. 고영표가 사실 어떻게 보면 어, 시즌 중반부터는 거의 일 선발 역할을 해줬잖아요.
예.
그러면 빼면 누가 있냐? 많아요. 뭐 소형준도 있고 데스파이네도 있고 배제성도 있고.
음.
그런데 결국 쿠에바스를 간 거는 작년에 포스트 시즌 이 플레이오프에서 쿠에바스가 또 잘 던졌잖아요.
아, 임, 임팩트 있었지.
그런데다가 일 위 결정전에서도 잘 던졌고 큰 경기 잘 던진다는 느낌이 이강철 감독 어떤 기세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서 이제 쿠에바스를 딱 꼽은 것 같더라고요.
아.
예, 근데 결국에는 또 통했잖아 또.
음. 야. 아니, 쿠에바스가 이 한국 시리즈 일 차전 던지는 모습을 보니까 아예 즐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박건우 선수 몸에 맞추고 가서도 박건우 선수랑 뭐 이렇게 뭐 쓰다듬어 어깨 동무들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또 동안 던지고.
예. 아, 그게 즐기는 겁니까? 아니 그러면 내가 너 한 대 때려, 너 한 대 때리고 <laughs> 이렇게 가서 이러면 이렇게 가서 이러면 즐기는 거야? <laughs>
아이고,
아 그거
아이고,
아 그거 아 생각해 보세요. 아, 즐기는 겁니까?
아, 즐기는 거지.
즐기는 거야? 내가 즐기는 거야? 어, 나 즐기는 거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 미안해. 바꾸는데 기분 어때?
기분 나쁘지?
아, 기분 나빠?
근데 쿠에바스는 즐기잖아.
아, 즐기네.
예. 네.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근데 몇 차전까지 갈 것 같아? 한국 시리즈?
어, 양팀 감독은 육 차전 예상했잖아요.
예.
저는 왠지 오 차전에 끝날 것 같습니다.
오 차전?
네.
어.
저는 마음 같아서 사 차전에 끝났으면 좋겠어요.
두산이 지는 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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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이 진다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오 차전은 가야 되네.
예. 최소한 오 차전은 가야지, 오 차전은 가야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 오 차전 가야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 차전이 진짜 중요하긴 중요할 것 같아요, 저도.
음, 이 차전이 정말 중요하고, 이게 자칫 이 차전을 만약에 케이티가 가져가면 시리즈가 좀 빨리 끝날 수도 있겠다.
예, 예. 그럴 가능성도 있죠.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화요일 날 업로드가 되는데, 이 차전 또 내일 하잖아요.
아. 네네.
예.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예.
케이티?
저는 둘 중에 한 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예.
이야.
아.
잠깐만. 아, 아, 이천이십일 시즌, 네.
아니, 아니. 오늘 저희 정대 홈런 쳤잖아요.
네.
저기, 엄정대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요?
뭐야. 야, 장순아의 선수에게 들어보는 승문, 진짜!
<laughs> 아니, 지금 뭐 할지 모르겠는데, 정대 전화번호가 없네?
진짜로? 야, 받,
아, 진짜 웃긴다. 아니야, 나 통화, 나 통화도 하는데?
저기, 제가 정지택 그 총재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
아. 야, 이씨, 진짜 있다니까, 형. 농담 아니라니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전화번호가 없네. 아, 내가 있었는데. 그래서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 유행이니까 정재영한테 한번 전화, 정재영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야, 내가 시... 있잖아, 배정대 여기.
아니, 지금 카톡 보이스톡이에요?
네, 없는데.
<laughs> 보이스톡이 보이스톡.
기다려, 장성호한테 해볼게. 에이씨, 내가 오늘 진짜 열받네.
어, Yes, 先輩.
<laughs> 야, 너, 너네 지금 뭐 하니?
Yes, 先輩.
뭐 하니?
아, 아닙니다.
어, 아니 뭐 밥 먹고 뭐, 뭐 하고 미팅하고 왔어?
아니, 아니요. 그냥 돌아와서 밥 먹고 그냥 방에 들어왔는데요.
아, 그래?
네.
일 인 일 실이냐?
어, 일 인 일 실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고.
너는?
야, 레벨이 일 인 일 실이죠.
아, 무슨 레벨이 무슨 레벨이야, 이씨. 야, 오늘 저기 쿠에바스 진짜 공 좋더라.
아, 어, 좋았어요.
일 위 결정전 한 날 공이 더 좋았니? 오늘이 더 좋았니?
그날이 더 좋았어요, 근데.
타이브레이크 경기 있는 날?
네, 그날이 더 좋았어요.
아, 그날이 더 좋았어? 야, 근데 오늘 보니까 결정구를 이것저것 많이 쓰대.
커터도 많이 쓰고 커브도 많이 썼거든요.
어.
근데 두산은 오늘 아, 커브를 좀 따라오더라고요.
아, 커브를 따라오더라고?
확실히 좀 틀리긴 틀리더라고요.
아, 타이밍을 좀 잡더라. 아무래도 뭐 경기를 계속 치르고 왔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거를 좀 많이 쓴 거야? 컷패스트볼 말고.
네, 체인지업도 좀 쓰고.
아, 아. 야, 근데 저 오늘 저 희생플라이 타점 하나 올렸잖아.
네.
그거 잘 맞지 않았냐?
조금, 조금 빨랐어. 조금 끝에 맞았어요.
아, 끝에 맞았어?
네.
아, 어쩐지 타구가 가다가, 나 분명히 이게 궤도로 봤을 때는 무조건 갈라야 되거든? 그 타구가 가다가 삐 떨어지더라고.
네, 저도
야, 저 작년에 하고 올해 하니까 좀 덜 긴장 덜 되냐?
작년에는 와, 플레이오프 첫날 긴장 살벌하게 했거든요.
어.
근데 오늘, 올해는 좀 다, 다 그러던데 좀 덜 하더라고요.
아, 그래?
네.
어, 전체적으로 어떤 그런 분위기들이 느껴져?
네, 전체적으로 좀 괜찮대요.
야, 그 영표를 이제 중간으로 돌렸잖아. 감독님이 너랑 어떤 뭐 상의를 했니? 아니면 그냥 감독님이 코칭 스태프에서 결정을 한 거니?
아, 저하고 상의해서 한 거죠.
아, 했어?
뭐 선발 순서하고요.
응.
영표를 저 중간 막 저 플레이오프 때 두산에 막 영하하고 막 홍건희 쓰는 것처럼 막 그렇게 그거 괜찮지 않겠냐.
어.
가지고 어 저도 괜찮다고.
어.
형준이도 원래 아닌데 이 번으로 땡기고 오늘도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어.
더 가도 되겠냐, 바꿀까 뭐 이런 거를 계속 물어보세요.
어. 어, 그래? 이번 그 선발 지금 네 명 지금 누가 제일 저기 좀 괜찮은 것 같냐? 쿠에바스 일단 던졌고, 형준이하고 데스파이네하고 재성이하고.
아, 이런 경기 때는 막 포볼 보내는 애들이 제일 별로거든요.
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형준이가 컨트롤도 좋고 뭐 여러모로 그런 부분에서 괜찮으니까.
아, 아,
아유, 우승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우승만?
몇 승 몇 패는 모르겠고.
아, 몇 승 몇 패 모르겠고. 알았어, 저 다치지 말고 저기 화이팅하고 끝까지 우승하고 저기 우승 보너스 받으면 저 형이 광교로 한번 놀러 갈게.
아, 좋습니다.
네가 살아.
어휴, 시원하게.
아, 알았어. 하여튼 수고해.
야, 근데 이게, 이게 우리 이제 전화통화를 해보니까 긴장을 좀 안 했다고 하잖아요.
아, 안 했어, 애들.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일, 이 위 결정전 타이브레이크 경기가 생각보다 그 선수들에게 긴장감을 좀 떨어뜨리지 않았나.
그렇지.
맞죠? 그게 좀 연장이 된 것 같아요.
예. 저도 사실 이 두산 베어스 타자들이 어, 커브를 따라가가지고 이제 마지막 결정으로 바꿨다 이런 얘기는 사실 포수 아니면 들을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
어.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 오늘 진짜 좋은 정보.
오늘 결승타 때린 배정대한테 제가 한번.
배정대, 어, 오늘 농심 새우 깡으로 선정된 배정대 선수에게 승문 승답하는 겁니다.
아, 너 농심 주식 샀냐? 왜? 어? 정대야, 그 전화 왜 안 받았어?
예. 아, 저 사우나에 있었습니다.
아, 그래?
죄송합니다. 예, 예.
야, 근데 너 형이랑 올해 한 두 번 통화했지?
예, 그 정도 전화했죠.
근데 내가 왜 네 전화번호가 없다?
근데 번호, 지금 번호로 전화, 전화하신 거죠?
아, 번호는 이거 물어봤어, 세업이한테. 너랑 이제 항상 그 통화할 때 술 먹고 형이 전화하잖아. 그래서 너랑 통화하고 내가 잘못 전화번호를 지웠나? 어, 그런 것 같아서.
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예.
아, 오늘, 오늘 잘했어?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작년에 하고 올해 하니까 조금 확실히 덜 긴장되지?
네, 긴장 조금 덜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좀 투수들이 확실히 좀 지쳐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큰 것 같고, 저도 좀 많이 쉬어가지고 체력도 좀 어느 정도 회복을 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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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고척돔이, 아, 예.
너 오늘 수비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아니, 앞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도 조금 솔직히 좀 그렇고요.
어. 어.
왜냐면 다 그라운드가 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아, 타구가?
예, 그쵸, 그쵸. 아, 근데 오늘 그거는 그냥 애- 아예 펜스 플레이 했었어야 돼.
응. 그렇지. 네가 완전히 공가가 됐으니까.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제가 좀 그 생각을 좀 하면서 했어요.
어. 음.
야, 이거 플레이, 펜스 플레이 해야 돼, 가야 돼. 약간 이러다가 그냥.
아. 아, 근데 내 보니까 너 올해, 올해 펜스 근처에서 이거 글러브 맞고 나오는 거 좀 많더라.
네.
그지?
아, 맞아요. 올해 좀 많아요.
그렇지.
올해 한 세네 개 돼요.
내가 너, 그렇지. 내가 본 것만 생각나게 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어.
딱 그 정도요.
그게 그 뭐, 갑자기 뭐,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뭐야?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뭐 라이트 바꾼 것도 살짝 좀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조금 시즌 그때 막바지에 좀 많이 나왔는데 그게 체중이 좀 늘어서 좀 빨리 못 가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어. 어, 맞아, 맞아. 아, <laughs> 체중이 늘었다고?
그냥, 예, 그냥
시즌 중반에 체중이 는 거야? 아니면 작년에 비해 체중이 늘었다고?
시즌 중에, 중에 하다가요.
아, 시즌 중에?
하다가.
살이 찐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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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크업을 해서 살이 찐 거야? 아니면 뭐, 잘 먹어서 그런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제가 비시즌에는 좀 식단을 하고, 이제 시즌 때는 이제 식단을 안 하는데, 이제 조금 조절 안 해서 먹다가 좀, 어이쿠, 됐죠.
어, 어, 어.
<laughs>
아, 지금 몇 킬로 나왔는데?
지금은 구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그때 좀 그랬을 때 한 구십이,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갔을 거예요.
어. 아, 그래? 너 오늘 그 저 세레모니 그거 했냐, 이거? 토스 세레모니?
아, 네네, 했습니다.
요, 오늘 약간 좀 세레모니가 좀 특이하던데. 막 어깨 한 번씩 돌리고.
그, 저, 애틀랜타에 그 아쿠냐 선수가 있는데, 아쿠냐라고
어. 아, 로날드 아쿠아 주니어. 십자인대 나간 십삼 번.
그 선수,
팔 년에 일억 이천만 불 계약한.
걔까지 그 장기 계약까지 했어요.
장기계약했지. 그래서 싼 계약했다고 말 많았잖아, 그거.
약간 그 선수가 약간 그런, 그거 시그니처 세레머니가 있는데,
아, 그래서 그거 따라한 거야?
네, 그거 따라
<laughs> 아, 다 알았어. 내일도 잘해.
화이팅하겠습니다.
아, 화이팅하고.
아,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어, 디펜, 디펜스맨?
아, 예, 완전 수비형 선수입니다.
네. <laughs> 이제 뭐 공격은 이제 뭐 나이가 접었구나, 너.
예. 아, 방망이에 빵꾸가 났나? <laughs>
<laughs> 야, 경수야.
예.
너 그 형이 그 하는 그 유튜브 보니? 야구라?
저 뭔지는 알아요.
아, 뭔지는 아는데 안 보는구나.
아니, 아닙니다. 봅니다.
<laughs> 야, 안 보는 거 티나는데 뭘. 이거 지금 야구라 거기 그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 괜찮지?
네, 네, 괜찮습니다.
어. 작년에는 좀 많이 쫄았냐? 플레이오프.
아, 아니요, 아니요.
안 쫄았어?
그냥, 뭐, 그냥 약간의 초반에 긴장된 거는 있었는데요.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늘 게임을 해보니까요.
음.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팀 분위기 전체가 첫 포스트 시즌이라고 하니까 약간 뭐가 약간 좀 들떠 있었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오늘 이제 게임을 해보니까 아니 분위기가 그냥 되게 그 되게 차분한 거예요.
음. 정규리그 같은 느낌?
예, 예, 예.
음.
이게 저희가 타이브레이커 그 게임이 얻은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예, 예.
아, 거기서도 또 이제 구회, 구회 그 좌우위거 잘 잡았잖아. 그냥 완전 수비형 선수구나, 이제.
뭐 그거라도 해야죠.
응?
아니면은 뭐, 예.
그렇지. 어. 아, 근데 허벅지는 어때, 허벅지?
그냥 아니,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약간, 예, 이 주간 좀 쉬면서, 예, 조금 회복도 많이 됐고, 시리즈, 예, 끝날 때까지는 뭐 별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좋아졌어? 어. 어. 근데, 어. 음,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 그런 걱정 안 했어.
멘탈적인 부분.
거의 뭐 구월 달부터 방망이 못 쳤잖아. 특히 단기전 들어가면 이게 타격이 더 점수 내기가 더 힘들어지는, 너도 약간 그런 생각 하지 않았어? 이게, 그랬지?
했죠. 예, 그래서 오늘도 초반에 이제 점수가 이렇게 조금 안 났잖아요.
어.
그래서 일 차전이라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성우가 일 타점을 희생플라이를 냈잖아요.
음. 음, 음, 음.
확실히 리드를 딱 잡으니까, 아, 점수 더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지.
예.
거기서 안 났으면, 야, 이거 오늘 꼬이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을 텐데.
예, 아, 이거 조금 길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음, 음. 아. 어, 이제 일 차전 끝났잖아.
예.
앞으로 저기 시리즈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래도 두산이 좀 좋은 팀이고 강팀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 육 차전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내일이 어떻게 보면 또 되게 중요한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내일 만약에 저희가 또 이제 승리를 가져온다고 한다면,
사 승 일 패.
예, 사 승 일 패 정도?
야.
근데 아, 어쨌든 우승은 저희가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기 우승하면 보너스 받잖아.
네. 자리 한번 하시죠.
우리 대장님 뭐 뭘 제가 못해드리겠습니까?
아, 어? 아, 어설프게 저기 할 거면 하지 말고.
어설프게 할 거면 이런 말도 안 해요.
야!
네, 방망이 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제 끊기 전에.
방망이는 그냥 쳐. 어.
그냥 칠까요?
그리고 너, 네가 못 치면 나머지 여덟 명 있잖아. 아, 그러니까 수비 열심히 해.
그쵸, 그쵸. 아, 근데 또 고참이고 또
야, 큰 경기 하는데 고참이 어딨냐. 그냥 잘할 수 있는 것만 잘한다는 생각해.
지명수비 없나? 지명수비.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가지고 팀에.
야, 그, 그런 마음만 있으면 돼. 그런 마음, 그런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야, 팀이.
해보세요.
진짜 여기선 얘가 이렇게 강하게 나가지만 뒤에서는 선물 보내고
이모티콘.
아, 이모티콘 이렇게 비는 영상 같은 거 한 삼 초짜리 만들어가지고 애들이 그거 보면 예? 출연 안 하겠습니까? 어, 야구라는 다 볼 것으로 구독, 어, 좋아요, 후배들아 좀 부탁한다.
야구로!
<laughs>